말씀의 제목은 백부장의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복음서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입니다. 사복음서로 되어 있고 이 복음서는 통일성을 가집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 중에 <clears throat> 큰 믿음을 가진 자라고 칭찬한 두 사람이 있습니다. 그 두 사람은 이스라엘 중에 있는 유대인이 아니고 이방인이었다는 사실입니다. 한 사람은 로마의 백부장이고 다른 한 사람은 가나안 여인 스로보니게 여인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백부장과 이 여인에게 믿음이 크다고 칭찬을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로마 백부장의 믿음입니다. 왜 로마 백부장이 어떤 믿음을 가졌기에 예수님께서 놀랄 정도로 칭찬하는가, 우리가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령으로 은혜 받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백부장이 예수께 나와 간구하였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예수께 나와 간절히 구하였습니다. 백부장은 예수님께 겸손하게 구하였습니다. 가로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합니다고 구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구하는 백부장의 구함을 듣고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습니다. 다만 말씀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습니다라고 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께 찾아와 구하는 자는요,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이었습니다. 로마의 백부장입니다. 당시 로마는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로마는 지배층이고 이스라엘은 지배를 받는 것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백부장은 자기 가족을 구하는 것도 아니고 자신의 집에 있는 하인의 중병, 중풍병을 고쳐달라고 구하는 것이었습니다. 백부장이 하인하면 천대받을 것인데 백부장은 하인을 자기 아들같이 사랑하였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인이라면, 종이라면, 노예라면 알아누워 일어나지 못할 지경까지 가면은 주인은 더 이상 하인을 돌보지 않고 버릴 것인데 백부장은 하인을 위하여 찾아와서 예수께 구하였다는 것입니다. 이는 백부장은 하인까지 사랑하는 마음을 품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은요, 밑바닥까지 품는 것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날 거짓 이단 교회와 세속화된 위장된 교회들이 사람들을 차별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차별받는데 교회에 들어오면요, 이 차별이 없어야 합니다. 그래서 남자를 형제라 부르고 여자를 자매라고 부릅니다. 주인과 노예의 관계가 아닙니다. 형제, 자매로 불러야 한다. 세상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부유한 자를 상석에 앉히고 감심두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는요, 교회에 오든 말든 상관하지 않는다면 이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 없는 교회입니다. 교회의 역할을 잃어버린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단 교회 중에 신천지라는 교회가 있습니다. 말이 교회지 사실은 위장된 교회입니다. 이 신천지는 십사만 사천 명을 채우기 위해 전도합니다. 십사만 사천 명이 채우면은 영생을 얻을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잘못된 교리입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 칠 장과 십사 장에 십사만 사천 명이 나옵니다. 이 십사만 사천 명은요, 칠 년 환란의 유대인의 숫자입니다. 교회 교인의 숫자도 아니고 이방인의 숫자가 아닙니다. 이는 바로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 있는 각 지파의 일만 이천 명씩에서 정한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정해진 숫자입니다. 그러나 신천지 교회는 이 십사만 사천 명을 자기들의 숫자로 여겨서 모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숫자는 거짓 교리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들은 십사만 사천 명을 채우기 위해서 열정적으로 전도를 합니다. 그런데요, 이 전도 대상에서 제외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생활이 궁핍한 사람은요, 전도하지 않습니다. 이들이 지침서에 가난한 자는 전도하지 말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 육십 세 이상의 노인들은 전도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노인은 신천지 교회에 갈 수가 없습니다. 세 번째, 장애인들을 전도하지 말라는 겁니다. 장애인들을.
생활이 궁핍한 자들은 헌금을 낼 수 없기 때문에 별 볼 일 없다는 것입니다. 노인이나 장애인들은 전도가 힘들기 때문에 제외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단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지 않고 자기들이 세운 거짓 교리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들은 이만희가 하나님이라고 하며 이만희는 죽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죽지 않는 것은요, 몸이 죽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이만희도 나이를 먹어가고 있고 죽을 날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모든 영광을 누리고 살아도 가장 정상까지 올라가도 때가 되면요, 병들고 죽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최근에 김영삼 전 대통령도 나이 들어 이제 더 이상 그 수명을 다하지 못하고 운명을 다하였습니다. 이처럼 이만희라도 특별하지 않습니다. 이만희도 반드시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속한 사람들은 이만희가 영생한다고 합니다. 죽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나 두고 볼 일이죠. 진짜 죽지 않을지 어, 살지. 그러나 예언합니다. 그는 반드시 죽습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라면 누구를 증거해야겠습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신천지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전도하는 것이 아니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여서 예수님을 믿게 하는 것이 아니고 이만희를 믿게 한다는 것입니다. 같은 성경책을 보고 같은 찬송가를 부르지만은 그들 속에는요, 사단의 영이 있고 거짓의 영이 있고 귀신의 가르침을 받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는 어떻습니까? 주의 성령인 예수께 임하심으로 예수께서 전하는 것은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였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여리고에 가까이 오실 때에 소경 바디매오가 외쳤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였습니다. 신천지의 입장에 보면요, 이 장애인을 전도할 수 없습니다. 장애인은요, 눈먼 자, 또 벙어리 된 자, 귀막, 귀가, 귀 먹은 자, 또 안전뱅이, 오른손 많은 자, 다 장애인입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장애인들을 고쳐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은요, 또한 장애인들도 모이는 것입니다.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이면은 장애인들도 교회에 들어와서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어서 영생을 얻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요, 가난한 자를 환영해야 합니다. 교회는 노인들이 있습니다. 교회는 장애인들을 전도해야 하는 것은요, 마땅한 일이라 믿습니다. 요엘서는 말세에 하나님의 성령으로 모든 육체에게 부어줄 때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요, 노인들이 있는 것입니다. 정상적인 교회는요, 어느 층만 있는 것, 젊은이들만 있는 게 아닙니다. 교회는요, 어린이들도 있고 아기도 있고 젊은이도 있고 늙은이도 있고 가난한 자들도 있고 장애인들도 있고 심지어 전과자도 교회에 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회는 그렇지 않지요. 전과자를 직장 구하기가 힘듭니다. 왜? 전과가 있으니까. 또 학교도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그렇지 않습니다. 어린 아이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누구나 교회에 와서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가 될 수 있습니다. 진정으로 올바른 교회라면 이사야의 글과 같이 하나님의 성령으로 예수께서 임하신 전도의 대상은 가난한 자, 포로된 자, 눈먼 자들이 다 전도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입맛대로 전도하는 것이 아니에요. 예. 저 사람은 부유한 사람이니까 전도해야지. 저 사람은 유명하니까 전도해야지. 저 사람이 있으면 유익하니까 전도해야지. 그게 아닙니다. 아무것도 없는 자도 심지어 병든 자도 교회로 데리고 와야 하는 것입니다. 왜? 예수께서 병든 자를 고치십니다. 예수께서 눈먼 자도 눈뜨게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셨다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의 증거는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기 위해서 가난한 자에게, 눈먼 자에게, 포로된 자에게, 눌린 자를 자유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전파하는 건요, 바로 자유를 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유라는 단어를 좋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위장된 교회, 위장된 평화는요, 자유를 싫어합니다. 그래서 자유를 빼가지고 평화를 외치지만은 그 평화는 거짓된 평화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백부장이 예수님을 주라 불렀다는 것입니다.
가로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라고 예수께 구하였습니다. 백부장이 예수께 구하는 것은 가장 높게 부른다는 겁니다. 주라고 불렀습니다. 여러분, 주가 무엇입니까? 이 주는요, 창조주라는 것입니다. 이 주는요, 소유주라는 것입니다. 이 주는 임금이라는 뜻입니다. 로마의 백부장은 유대인의 예수님을 일관되게 처음부터 끝까지 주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창조자시요, 예수님은 소유주이시요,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 된 줄로 믿습니다. 백부장은 모든 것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것임을 인정하였습니다. 중풍병 걸린 하인도 내 것이 아닌 주 예수 그리스도께 맡김으로 고침받기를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것을 내 것이라 주장하고 살아왔다면 회개하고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는 삶이 되어 구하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백부장은 겸손하였습니다. 백부장은 의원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고 주 예수님을 찾아갔습니다. 우선적으로 구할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여러분, 우선적으로 구할 것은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는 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누구의 이름을 따라 구하는가에 따라서 그 이름이 능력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종교에 잘못된 이름을 구하고 있는 이단 종교들이 있습니다. 안상홍 증인이라고 하나님의 교회는요, 안상홍이 죽고 나서 그 아내를 지금 하나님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어머니 하나님이라 가지고요, 아버지 하나님만 있느냐, 엘로힘은 복수다. 그래서 어머니 하나님이 있다고 하지만요, 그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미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거짓말을 가지고 그 안에 거짓의 영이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요, 이름을요, 안상홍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안상홍 이름으로. 여러분, 안상홍 이름으로 기도하면은요, 누가 시행하겠습니까? 그 안에, 그 안에 귀신이 사람을 움직이게 합니다. 마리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마리아는 우상으로 마리아에게 절하게 되어 있고, 마리아에게 속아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교다원주의를 보세요. 종교다원주의는 아무 이름이나 다 부릅니다. 부처 이름도 부르고 무하마드 이름도 부르고 예수 이름도 부르고 마리아 이름도 부릅니다. 그래서 몽땅 불러서 끝으로 기도를 끝맺는 것은요, 나무아미타불 아멘으로 끝내는 것입니다. 이렇게 혼합주의로 기도할 적에 그에는요 수많은 귀신들이 우글우글 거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누구의 이름을 따라 기도하느냐에 따라서 그 이름이 효력을 발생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할 적에 누가 시행하겠습니까? 예수님이 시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름을 구하는 것은요, 누구 이름을 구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구할 적에요, 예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구할 적에 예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백부장은 예수님에게 와서 예수님을 주라고 불렀습니다. 임금이요, 창조주요, 소유주이기 때문에 주로 예수님을 주로 그 이름을 높일 적에 예수님은요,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 이름으로 구하니까 예수님이 고쳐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사모하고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할 때 누가 시행하겠습니까? 예수님이 시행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가 나를 데리러 옵니까? 예수님이 나를 데리러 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조상의 이름으로 조상을 섬기면요, 조상이 오는 것이 아니고 음부에서 마귀가 와서 나를 데리고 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구의 이름으로 시행하느냐는 것은 중요합니다. 예수님을 자신의 이름을 높이고 예수님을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고 신하여 구하는 자를 위해서 예수님은 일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증거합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을 인하여 영광을 얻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는 것입니다. 네, 내 이름으로 구하면 내가 시행한다. 이 얼마나 중요한 역사입니까? 예수 이름으로 구하니까 예수님이 살아서 움직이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예수님을 주로 높이는 백부장의 간구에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합니다. 마태복음 팔 장 팔 절입니다. 백부장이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백부장은요, 현장이 아니더라도 직접 목격하는 것이 아니더라도 말씀으로만 하셔도 집에 있는 내 하인이 낫겠다는 믿음이었습니다. 여러분, 장소가 다릅니다. 백부장의 하인은 백부장의 집에 있습니다. 거기서 앓아 누워 있습니다. 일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다른 장소에 계시는 것입니다. 가버나움에 있습니다. 그런데 백부장이 찾아와서 예수님이 여기 계시고 그냥 말씀만 하세요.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요, 현장에서 직접 보고 만지는 것을 보아야 믿는 믿음입니다. 그러나 큰 믿음 무엇입니까? 보지 않아도 말씀으로 고침을 주신다는 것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손을 얹는 것을 봐야 낫는 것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고 백부장은 말씀만 하옵소서. 그리하면 내가 낫겠나이다. 예수님이 하인에게 가서 하인에게 손 얹는 것을 보아야 믿는 것이 아니고 손을 얹지 않아도 보이지 않아도 예수께서 말씀으로 고쳐주신다는 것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날 이 믿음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이 안 보입니다. 예수님이 안 보여도 예수께서 안 보여도 말씀으로 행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람나라에, 아람나라에 문둥병이 걸린 군대장관 나아만이 있습니다. 나아만은요, 위대한 장군입니다. 그러나 문둥병이 걸렸습니다. 어느 날 자기 집에 이스라엘에서 붙잡혀온 계집종 하나가 나의 주인이 이스라엘 엘리사에게 있으면 낫겠나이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아만 장군이요, 이스라엘을 찾아갔습니다. 엘리사가 있는 곳으로 갔습니다. 근데요, 엘리사는 나오지 않고 종을 시켜서 전하는 것입니다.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 네 살이 여전하여 깨끗하리라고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나아만은 불쾌했습니다. 엘리사가 나와서 자기의 그 상처에 손을 얹어서 고쳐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요, 나오기는커녕 대아람 장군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엎드려 절하지도 않고 손을 얹어주지도 않고 말만 하니까 대단히 불쾌하였습니다. 그 사람이 나와서 나한테 손 얹어가지고 고쳐줄 줄 알았다 이거예요. 그런데 안 고쳐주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기분 나빠서 가다가 그 마음을 돌이켜서 겸손하게 요단강에 내려갔습니다. 요단강에 내려간다는 것은 겸손을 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엘리사가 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엘리사를 통해서 너는 몸을 일곱 번 씻으라는 것입니다. 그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니까 어린 아기같이 피부가 깨끗하게 낫는 기적이 나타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날 예수님이 내게 직접 와서 손을 얹어야, 보이고 얹어야 고침을 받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베다니에 나사로가 있었습니다. 나사로가 다 죽어간다는 소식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지체하셨습니다. 나사로가 죽어가는 것을 알면서도 지체하셨습니다. 그래서 죽은 지 나흘이 되어서 베다니에 갔을 적에 마르다가 예수님에게로 달려와서 예수님이 나흘 전에 여기 계셨으면은 내 오라비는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또 마리아 와서 예수님이 나흘 전에 여기 계셨으면 내 오라비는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지금 예수님이 살리신 것을 믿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이천 년 전에 내가 거기 없어도 이제 예수님이 지금 안 계셔도 내가 안 계셔, 예수님이 안 계셔도 내가 죽어도 반드시 예수님이 오시면 나를 살릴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잘못된 신앙은 내 의도대로 하나님을 이끌어 가려고 하는데 응답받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주체가 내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